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화분이 너무 크다, 이런 경우만 피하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활짝 꽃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오늘은 화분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아니요, 식물 말고 이 그릇 있죠? 이 식물이 담겨있는 이 용기에 대해 말해보려 합니다. 사실 이전에 화분에 대해서 말씀드린 적이 있었어요. 그 영상에서는 화분에 대한 종류나 장단점이라든지 또 화분 구멍에 대한 이야기도 했었고요. 식물을 키우는데 좋은 내용이니까 이 영상들도 한 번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그런 얘기들을 쭉 했었는데 점점 봄이 다가오고 있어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분갈이에 대해서 관심이 여전히 많으시더라고요. 물론 분갈이에 대해서도 할 말이 많지만 오늘은 그 중에서도 어쩌면 가장 중요하면서도 기본이라고 할 수 있는 이 화분에 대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내 식물이 왜 죽는지, 또 어떻게 해야 살릴 수 있는지 그 방법과 노하우를 가져가실 수 있을 거예요. 지난 영상에서는 화분의 종류에 대해 말씀을 드렸으니까 여기서는 화분의 크기에 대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화분의 크기는 식물에게 중요합니다. 내 식물을 죽이고 살리는 데 있어서 분명 화분 크기가 중요하거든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그거에 대해서는 좀 가볍게 생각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식물이 죽는 원인 1위가 과습이라고 하죠. 사실 뭐 1등이고 2등이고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과습이라는 것 자체가 식물에게 쉽게 나타날 수 있고 그만큼 식물에게 큰 피해를 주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우리가 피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거에 대해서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게 바로 화분의 크기인 것이죠.
에이, 그게 뭐가 그렇게 중요해요. 그냥 내가 관심을 가지고 잘 관리해주면 되는 거지.
네, 그 말도 물론 맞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도 잘 아실 거예요. 사람이라는 동물은 어떠한 것에 대해서 오랜 기간 꾸준하게 관심을 주는 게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그래서 환경을 미리 잘 만들어주는 게 좋은데요. 식물 입장에서 그 환경이란 건 바로 식물이 살아가는 이 화분입니다. 따라서 식물에 잘 맞는 화분 크기를 세팅해주면 그것만으로도 식물 스스로 잘 살아갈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지는 것이죠. 이제 좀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이 화분 크기가 식물에게 중요합니다. 그럼 식물에게 알맞은 화분 크기는 무엇일까요? 화분 크기를 위해서 식물이 몇 센치까지 자랐는지 재보고 화분 크기도 줄자로 재보고 이런 경우도 많이 봤습니다. 그런데 제가 분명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그럴 필요가 전혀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걸 자로 재고 하는 게 식물을 키우는데 별 의미가 없습니다. 그렇게까지 해서 더 좋은 화분을 식물한테 선물해주면 좋은데 그걸 한다고 해도 식물에게 딱히 더 좋은 건 없기 때문입니다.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내 식물이 이 화분에 담겨진 모습을 상상해 봤을 때 화분이 너무 크다, 이런 경우만 피하시면 됩니다. 쉽죠? 크기가 비슷한 느낌이거나 오히려 식물이 살짝 크게 느껴지는 정도여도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분갈이를 하실 때 너무 큰 화분만 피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 이유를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결국 화분 안에는 흙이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화분의 크기와 흙의 양은 서로 비례한다. 물론 배수층을 두껍게 해주거나 자갈을 많이 넣을 수도 있겠지만 대체로 화분이 클수록 그 안에 있는 흙도 많아집니다. 그런데 식물에 비해 너무 큰 화분을 사용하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흙이 많을수록 더 많은 물을 가지게 되고 흙 안에 있는 식물의 뿌리는 더 많은 수분에 노출됩니다. 식물의 뿌리가 크고 굵어서 많은 수분을 빨아들일 수 있으면 좋은데 그렇지 못하다면 그때는 과습 등의 문제가 생기게 되는 것이죠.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식물은 우리가 집으로 데려오는 순간 제약이 많아집니다. 끝없는 넓은 자연에서 살아가는 식물에게는 별 제약이 없겠지만 우리가 이렇게 화분으로 데려오는 순간 화분이라는 그릇에 갇혀서 생활해야 하는 거죠. 이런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시더라고요.
식물도 답답하잖아. 큰 화분에 심어야 뿌리도 커지고 좋지. 그리고 분갈이 자주 해주는 것도 귀찮고.
네, 그럴 수도 있겠죠. 식물에 따라, 환경에 따라 조금씩 다를 수 있겠지만 식물의 뿌리가 길어지고 굵어지기 위해서는 많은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큰 화분을 선호하신다면 굳이 그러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오히려 우리가 주는 물 때문에 과습으로 썩을 확률이 더 높거든요. 또한 분갈이를 해주는 게 귀찮을 수 있지만 식물을 위한다면 식물의 크기, 뿌리의 크기에 따라 화분의 크기도 조금씩 늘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왜 대부분의 사람들이 작은 식물은 작은 화분에, 큰 식물은 좀 더 큰 화분에 식물을 키울까요? 그럴 만한 이유가 있겠죠? 화분 크기가 작으면 물을 좀 자주 주는 게 맞나요? 이런 질문도 많이 하십니다. 네, 어느 정도 맞는 말입니다. 물론 식물에 따라 어떤 식물은 물을 더 많이 필요로 하고 어떤 식물은 물을 적게 줘도 잘 살고 이런 건 조금씩 차이가 있겠지만 아무래도 화분 크기가 작을수록 흙의 양이 적은 거니까 질문 주신 내용은 맞는 말씀인 거죠. 분갈이 할 때 화분 크기 하면 1.5배다 이런 말이 많죠. 저도 그 의견엔 동의합니다. 다만 그 이상 말고요. 1.5배 이하로 분갈이 해주시면 큰 문제는 없을 거예요. 저도 돌이켜 생각해보면 화분 때문에 식물을 죽인 경험이 많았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이런 내용을 미리 알았더라면 죽지 않았을 텐데 이런 아쉬움도 많이 남거든요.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들은 그런 일이 없길 바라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참, 마치기 전에 드릴 말씀이 하나 있는데요. 제가 요즘 열심히 책을 쓰다 보니까 궁금한 점들이 생겨서 저희 커뮤니티에도 여러 가지 질문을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많은 좋은 의견들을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자리를 빌려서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도 도움되는 유익하고 좋은 영상들 많이 많이 대기 중이니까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 꽃읽남은 다음 영상 가지고 다시 돌아올게요. 구독은 좋아요.